안녕하세요. 나콩쌤입니다. 오늘은 1차 준비하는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시작해볼까 해요. 선생님들이 그동안 1차, 2차 준비하는 거에 있어서 집중된 영상을 찍다 보니까 1차 시험에 대한 궁금증도 정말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1차 준비에 대한 영상을 주제로 많이 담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 1차 시험 준비에 대한 꿀팁들이나 준비할 때 중요하게 제가 다뤘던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각을 잡고 카메라를 켜는 게 어색하기도 하고 해서, 그리고 영상을 찍는 시간을 따로 내는 게 너무 바쁜 와중에 좀 어렵다 보니까 브이로그 형식으로 저희 일상도 보여주면서 1차에 대한 내용들도 담아보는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엄마가 이제 태국으로 여행 가시는데 공항에 데려다 달라고 하셔가지고 공항에 데려다 주기 전에 지금 엄마한테 가려고 하는 그 길에 잠깐 시간이 떠서 영상을 찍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출발해볼까요? 일단 1차 준비에 있어서 제가 제일 먼저 고민했던 거는 강사 선택이 제일 고민이었어요. 처음 저는 일단 삼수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선생님 강사를 경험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처음 첫 해 때 제가 어떤 강사를 먼저 했었는지 이야기를 드려보면 제일 첫 번째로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민쌤 연팩으로 들었었어요. 첫 초수 때는 민쌤 연팩을 들었었고, 그 다음에 재수 때는 이쌤 연팩을 들었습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삼수 때는 이제 연팩으로는 듣지 않았고, 제가 부족하다 싶은 것들이나 좀 뭔가 이 강사님 좀 궁금한데 싶은 강사님을 조금씩 조금씩 해서 들었었어요. 그래서 일단 되게 많은 강사님을 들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민쌤, 이쌤, 박쌤, 그리고 류쌤, 그리고 또 누구였지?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임박쌤도 들었었고, 그리고 이지선 강사님이라고 이쌤인데 여자 이쌤 있었고, 일단 지금 생각나는 걸로는 이렇게 여섯 명의 강사님을 경험해봤는데, 이 모든 강사님의 연팩을 들은 게 아니라 그냥 문풀 강의나 모의고사 강의까지 포함해서 요렇게 들었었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연대기, 약간 임용고시의 장수생이죠. 장수생의 연대기를 일단 말씀드리면, 민쌤 강의를 처음 들었을 때 당시가 21년도 대비 강의였어요. 민쌤 강의가 그때 선택했던 이유가 민쌤이 되게 유명했던 1타 강사 시절이었고, 지금도 이제 유명하시지만 그때는 그 민쌤이 되게 적중률도 높고 되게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뭔가 인기 많은 강사였어가지고 그런 인기에 좀 현혹이 됐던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민쌤 강의를 들은 거에 있어서 후회를 한다기보다는 이제 그런 말들이 있었거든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민쌤을 선택할 때 초수가 경험하기에는 좀 힘든 강사일 수 있다. 근데 그런 이유가 이론적인 양도 엄청 많고 문제풀이의 양도 엄청 많고 이게 쫓아가기 힘들 수 있다, 이런 말을 들었는데 저는 그래도 내가 감당 가능한 선이겠지라고 하고 좀 생각하고 했던 것 같아요.
방지턱이 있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들었던 경험으로는 진짜 강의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많아가지고 좀 따라가기가 힘들었었기도 했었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좋았던 거는 문제의 퀄리티나 이런 게 제가 한 3번, 4번을 민쌤의 문풀을 막 돌렸는데도 늘 뭔가 새롭게 다가오고 뭔가 문제를 좀 다양하게 좀 깊게 다뤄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좀 추천드립니다. 약간 좀 단순한 느낌의 문제 형식들이 아니라 진짜 뭔가 정신을 제대로 딱 차리고 봐야 맞출 수 있는 문제들이 되게 많았고, 그 문제들의 퀄리티가 저는 되게 좋았다고 생각을 해서 어렵긴 했지만 그래도 뭔가 암기만 해서 되는 문제들이 아닌 경우들이 되게 많았어가지고 그런 유형의 연습도 되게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민쌤의 강의도 되게 좋았습니다. 좀 범위가 넓다고 느껴지지만 나는 좀 장수생이다 싶어서 나는 지금 좀 내가 이 어려운 문제들도 좀 다뤄봐야 되는 좀 그런 시기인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민쌤 강의를 들어보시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민쌤의 강의가 나는 이론적인 이해가 좀 많이 필요해 라고 하시면 민쌤의 강의 듣는 거 왕추천이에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 민쌤은 강의 교재의 한 학자를 할 때 다른 강사분들도 그렇겠지만 진짜 많은 교재와 서적을 직접 읽고 연구하시고 그거를 교재에 넣으시는 것 같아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간중간 추가되는 이론이나 학자들도 많고 그런 학자들에 대한 이해도도 좀 넓어지는 것 같고 그 이론에 대해서도 더 많이 알게 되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내가 그 이론에 좀 깊이가 깊어진다 싶을 수 있습니다. 민쌤의 저가 있었을 때 민쌤이 조금 간혹 자료가 좀 늦어지거나 뭔가 이걸 해주기로 했는데 이걸 보내주기로 했는데 이게 좀 늦어지거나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왜냐면 민쌤이 이런 완벽한 성향, 그냥 완벽한 자료를 드려야겠다 하는 욕심도 있으셔가지고 그런 자료가 늦어지는 경우도 있었는데, 이제 저는 그런 자료나 이런 것들이 좀 늦어져도 제가 막 강의를 쫓아가느라고 바빠가지고 그런 거에 스트레스를 많이 안 받았는데, 이제 그런 자료 올라오는 거에 엄청 스트레스 받아 하시는 수강생들이 많았고, 그런 스트레스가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저는 그때는 이제 저는 개의치 않아 하는 성격이었지만 이게 당연히 수험 생활이 저희 인생을 걸고 하는 시험이다 보니까 그런 자료 하나하나가 늦어지는 시간이 되게 크게 다가올 수 있고 스트레스로 다가올 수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이제 21년도 때 시기여서 지금은 어떻게 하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그런 스트레스를 겪는 상황들도 있었다는 점 이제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쌤 재수 때 이쌤을 연팩으로 들었었는데 저는 이게 저의 수험 생활에 되게 큰 변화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저는 그냥 진짜 민쌤이 중요하다고 이렇게 중요도를 짚어주시긴 했는데 그때 그렇게 중요도를 막 짚어줘도 뭔가 확실하게 이거는 진짜 A급이에요, B급이에요, C급이에요 뭔가 이런 중요도를 나눠주진 않았어가지고 그냥 다 똑같이 외웠었거든요. 근데 이쌤 때는 확실히 이거는 기출 빈도가 높기 때문에 A급이고 S급이고 C급, D급 이런 식으로 뭔가 등급을 나눠주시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이 강의를 들으면 초수한테는 되게 유리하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저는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기반이 있기 때문에 암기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됐는데 초수들이 들으면 더 잡아가는 데 도움이 많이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고, 이쌤이 해주시는 그런 암기 두문자 스킬 방법이라던가 이제 외우는 거에 대한 중요도를 나눠주는 거라던가 그런 게 초수 재수 때는 방향을 잡아가는데 좀 많이 도움이 됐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이쌤의 좋았던 거는 저랑 잘 맞았던 부분은 그 기본서가 되게 표 형식으로 나눠져 있어요. 제가 초수 때 제 단권화를 만든답시고 막 이렇게 표로 다 만들었었거든요. 표에다가 정의 넣고, 이름 정의 명칭 넣고 그 정의 쭉 쓰고 특징 좀 쓰고 이렇게 했었는데 그거를 이미 만들어 주신 공인된 자료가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 단권화를 했던 제가 너무 시간이 아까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쌤의 그 단권화가 눈에 저는 딱 보기 좋게 정리돼서 들어와서 그 교재가 저는 재수 때 딱 암기할 수 있는 틀을 만들어준 책이었고, 그리고 이쌤이 뭐 기출을 연도별로도 정리를 해주셨지만 내용별로도 되게 쭉 정리를 해주셔가지고 이제 신체운동 건강이면 신체운동 건강만 모아둔 기출, 이런 주제별로 기출을 이렇게 정리해 주셔서 제가 엄청 편하게 공부를 했어요. 제가 기출에 조금 미쳐 있었어가지고 기출 분석을 진짜 엄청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기출을 연도별로도 분석하고 내용별로도 분석을 할 수 있는 교재가 나오니까 너무너무 편했습니다. 이제 이쌤의 강의를 듣지 않더라도 제가 알기로는 그 기출 내용별 기출이랑 그 연도별 기출을 구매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그 기출 분석용으로 그 이쌤의 강의를 듣지 않더라도 그거를 해보시면 기출 분석에 아주 큰 도움이 되고, 다음 기출은 뭐가 나올지 뭐 저 스스로 이제 문제를 내보면서 공부를 해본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면서 되게 큰 도움을 많이 받았고, 실제로도 제가 예상했던 문제 안에서 그 문제가 나와서 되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이제 아, 나는 진짜 갈피를 못 잡겠어, 뭔가 고민이 된다 이렇게 하시면 뭔가 이쌤 추천드립니다. 뭔가 나는 뭔가 떠먹여줘야 공부가 잘 되는 타입이야 하면 이쌤, 또 제가 들었던 강사님 중에서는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 그렇게 뭔가 중요한 거를 이제 정확하게 알려주시니까. 그리고 이제 그때는 이쌤이 좀 유명해지기 전쯤이었어가지고 22년도쯤이어서 이쌤이 오신 지 얼마 안, 임용 이 바닥에 오신 지 얼마 안 됐을 때였어요. 그래서 그 이쌤이 좀 더 과감하게 이거 중요하고 저거 중요하고 이렇게 했었던 것 같은데 요즘에는 어떤 성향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제 제 때는 되게 약간 이거 진짜 안 나오면 어떻게 하시려고 이렇게까지 중요하다고 하시지? 하면서 약간 좀 뭔가 불신은 아니지만 어떻게 저렇게 당당하시지? 하고 막 좀 약간 좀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일단 이쌤 죄송합니다. 그래도 일단 믿고 저도 저만의 나름대로 기출 분석을 해나갔던 것 같아요. 이쌤이 하셨던 것 기출 분석이나 기출 이제 파악이나 앞으로의 기출이 어떻게 나올지에 대해서는 저도 그렇게 좀 이쌤의 거를 기준으로 저도 저 나름의 뭔가를 연구를 해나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부터는 연팩이 아니라 문풀 강의나 모의고사 강의를 들었었는데, 제가 삼수를 하다 보니까 부모님의 도움으로 좀 많은 강사를 경험해 볼 수 있었어요. 일단은 류쌤 문풀이랑 모의고사 강의를 들었었는데, 류쌤이 저는 기출 분석을 되게 열심히 했던 입장으로서 저의 관점에서 기출 분석을 되게 엄청 잘해주시는 거예요. 뭔가 그리고 저는 생각하지 못한 창의적인 그런 기출 분석 방법도, 기출 분석이나 새로운 유형의 문제나 새로운 관점에서 바라볼 수 있는 문제들을 이렇게 주셔서 저는 문풀이나 그 모의고사 강의 때 류쌤 듣는 것 좀 신박했고, 그리고 문제들도 되게 길게 쓰는 것들이 많아서 그 모의고사, 실제 모의고사 형식으로 연습해 볼 때 되게 실전 연습을 좀 할 수 있었던 강사님이셨습니다. 그리고 기출 그 문제 유형도 되게 좋았어요. 문제 자체가 퀄리티가 좀 높다라고 생각했고, 그 강의에서 그 문제의 의도나 이런 파악하는 것들을 막 설명해 주셔서 저는 그 류쌤 강의에서 되게 내가 알고 있는 정의를 아, 이렇게 녹여서 써야 되는 문제였구나 하는 그런 문제 유형 파악에 되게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박수민 강사님도 문풀을 풀었었는데 두 번을 풀었었는데 첫째 때 그 문풀 강의가 너무 좋았어가지고 한 번 더 들어볼까 해서 또 들었는데 문제가 좀 반복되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뭔가 좀 반복되는데 해서 새로운 문제를 푸는 거는 좀 안 맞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그 문풀의 퀄리티가 좀 좋았던 것 같아요. 문제나 이런 생각하게 할 수 있는 문제들이 많았어가지고 좋았고, 아무래도 박쌤이 현장에서 교사 생활을 하다가 그 강사가 된 케이스셔가지고 뭔가 교사된 마음이라든지 뭔가 교사의 모습이라든지 뭔가 교사가 갖춰야 할 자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강의 중간중간에 좀 설명을 해주셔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2차 강의에 있어서 좀 강하신 분이겠다 이런 생각을 좀 했었습니다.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뭔가 그 현장에 있었던 경험들도 2차에만 나오는 게 아니라 1차에도 뭔가 현장에서 있어야 할 교사의 그런 자질들을 보여줘야 되는 모먼트들을 풀어내야 하는 문제 유형들이 있거든요. 그 부분을 녹여내는 것은 좀 잘하시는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임박쌤은 기출 분석 그 모의고사반을 들었는데 그 모의고사가 기출의 변형 문제들을 담은 모의고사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와, 이거 문제 기출 변형 문제인데 와, 이렇게도 기출 변형이 되는구나. 이렇게 하면 기출 문제 실제 다음 문제 이런 식으로도 나올 수 있겠는데 하면서 좀 그런 문제들이 많았어서 되게 실제 시험 문제 같다 라고 생각하면서 이거 도움 많이 된다. 기출 분석할 때도 도움 많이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했고 2차 강의도 임박쌤 것도 들어봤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임박쌤이 확실히 두 분이서 진행하다 보니까 에너지 자체가 달랐던 것 같아요. 한 분이 강의를 하시면 확실히 2차 강의는 좀 지치기 마련인데 두 분이서 좀 나눠서 면접과 수업 시간을 하나씩 맡아서 하시다 보니까 그 연륜에서 뿜어져 나오는 그런 에너지들이랑 뭐 좀 노하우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수험생으로서의 안정감을 느끼게 해주는 부분에 있어서는 임박쌤이 되게 연륜이 있다, 내공이 있다 이렇게 조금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이지선 강사님, 이제 여자 이쌤이라고 부르면 좋을 것 같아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여자 이쌤은 어떤 분위기였냐면 저는 1대1 개인 지도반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저의 수험 스토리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뭔가 얘기를 했었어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삼수 때 딱 그 이지선 강사님을 만났고 여자 이쌤을 만났고 그 여자 이쌤과 되게 깊은 유대를 쌓으면서 고민도 나누고 그랬었던 것 같은데 뭔가 그때 그 시절에는 1대1로 뭔가 이렇게 강사님이랑 소통을 할 수 있는 기회가 흔치 않았어서 제가 가지고 있는 고민들을 좀 허심탄회하게 얘기를 드리고, 그리고 뭔가 그 강사님이 저에게 주는 칭찬의 말들이나 이런 걸로 좀 저에 대한 자신감도 좀 쌓을 수 있었던 시기 같아요. 그러니까 자꾸 떨어지고 이런 떨어지는 거에 대한 자신감도 계속 좀 뭔가 부족했었는데 그 강사님이 저에 대한 장점을 되게 최대한으로 끌어주시고 좀 자신감도 많이 쌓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뭔가 강사님은 어쨌든 간 연팩으로 했었던 그런 수험생이랑 잠깐 짧게 만나는 저에 대한 그런 친분 자체가 좀 다르다 보니까 그거에 있어서 좀 연팩 수강생으로 끌어들이고 싶은 마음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 제가 뭔가 그런 거에 있어서 좀 부담감을 느껴서 나중에는 좀 거리를 좀 두긴 했거든요.
km 앞 시속 30km 단속 구간입니다.
너무 친해지는 것 같아가지고 좀 이렇게 친해지는 것만큼 그 강사님한테서 결제해야 될 것들도 좀 많아지고 하다 보니까 그런 거에 있어서는 조금 제가 부담을 느끼고 이거는 좀 거절하기가 좀 어려웠지만 그래도 제가 그러니까 제가 할 수 있는 선 안에서는 뭔가 해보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1대1 개인 지도가 끝나고 문제풀이 하는 그런 게 이제 첫 문제인가? 풀어보는 그런 시기가 있었는데 그 문제를 풀다가 진짜 진절머리가 날 정도로 많이 풀었던 것 같아요. 문제를. 진짜 좀 굉장히 난해하다 싶은 문제들도 있었는데 근데 그런 과정을 통해서 새로운 문제를 바라볼 때에 갖게 되는 시각들도 많이 고쳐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보던 해에는 2023년도 해에는 찾아 쓰시오 문제가 되게 많이 나왔고 이제 수험생들 평으로는 조금 난이도가 많이 낮았다 이런 말도 많았는데 저도 조금 그렇게 느끼긴 했어요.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서행하세요.
왜냐면 찾아 쓰시오 문제가 워낙 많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유형에는 실수하면 큰일 나겠다. 이제 문제를 보는 관점에 대해서 좀 시각이 많이 넓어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다양한 강사님들과 함께 해봤던 경험이 선생님들한테 이제 도움이 됐을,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됐을 수도 있고, 아, 뭐야, 그래서 강사님들 다 좋았다는 거야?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생각이 들 수는 있겠지만, 이제 제가 느꼈을 때는 어떤 부분이 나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도 없는 거고, 저의 개인적인 생각을 진짜 말씀드리는 거고, 이 강사님은 아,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선생님들이 앞으로 수험 생활을 해가면서 이제 이제 궁금한 사항이나 이런 게 계속 생기실 거잖아요. 제 영상을 보고 아, 완전히 다 정해야겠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기는 좀 어려울 수 있지만, 아, 이런 강사는 이런 특징이 있었구나 하고 생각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고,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 중에 강사님이 대신 시험을 봐주는 게 아니고 강사님이 기출을 내시는 게 아니잖아요. 이렇게 시험 문제를 내주시지 않잖아요. 저희 시험 당일날. 그래서 제가 딱 재수 때부터 가졌던 생각인데, 아, 강사님을 100% 믿으면 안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오로지 믿을 수 있는 거는 나 자신 하나구나. 그래서 이제 강사님의 어떤 스케줄이나 강사님이 내주시는 문제나 이런 것들을 그냥 진짜 온전히 다 받아들이고, 아, 이게 무조건 나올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큰 해가 될 수 있고, 이렇게 본인의 감각을 계속 믿고 본인이 제일 암기를 제일 잘할 수 있는 방법으로 공부를 해야 돼요. 강사님이 이렇게 이렇게 해라 정해주는 대로 공부를 하겠지만, 만약에 그렇게 안 나오면 누구를 탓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이제 강사님을 탓하게 되잖아요. 이렇게 강사님이 하라고 했는데 그렇게 해도 나 합격하지 못했어. 이거는 그 강사님 탓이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 강사님에 대한 신뢰를 쌓고 이렇게 앞으로 나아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강사님이 나의 합격을 진짜 합격을 이렇게 떠먹여줄 수 없는 거니까 그 강사님이 하라는 대로 다 하는 게 아니라 그 안에서 내가 강사님이 정해주는 그 과제와 그 이론 안에서 내가 어떻게 최대치를 끌어올릴 수 있는지는 이제 본인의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약 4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
그래서 이제 아무리 강사님이 A부터 Z까지 하나부터 10까지 다 알려주신다 한들 그것만 하지 마시고 그거 항상 이상으로, 아, 내가 좀 더 노력을 해야, 같은 강의를 듣는 수강생들이 많잖아요. 그 안에서도 경쟁이니까 사실 뭔가 경쟁이라고 생각하면 좀 그렇지만 맞잖아요. 그래도 어쨌든 그 석차 안에 들어가야 되고 그 평균값 안에 들어가야 되고 그 TO 안에 들어가야 하는 현실이기 때문에 그 모든 강의를 듣는 그 수강생 중에 업그레이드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내가 어떻게 하면 더 나의 가치를 높일 수 있는 거지? 어떻게 하면 이 이론을 내가 더 받아들일 수 있을까? 라는 거를 계속 고민해가면서 이제 그 강사님이 하라는 것만 하지 마시고 그 강사님이 하라는 거에 플러스 노력이 더 필요하다라는 거를 좀 얘기를 드리고 싶었고, 그 강사님의 말을 온전히 믿는 거는 이제 그 강사님에게도 독이 될 수 있고 나에게도 독이 될 수 있고, 자꾸 우리는 실수를 하게 되면 뭔가 탓하게 되잖아요. 뭔가 왜 어떤 실수 때문에 어떤 이유 때문에 떨어지게 됐는지 하는데 그 강사 때문이라고 탓을 하면 답이 끝도 없거든요. 내 실패의 원인을 찾을 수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강사님을 탓하기보다는 앞으로 내가 실수를 한 부분이 있다고 하면은 그 실수의 원인을 제대로 찾아야 되는데 그게 강사가 되면 안 된다 라는 사실을 뭔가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다시 또 1년이라는 과정을 겪으셔야 되겠지만 이 안에서 나에게 맞는 공부 방법을 찾아가는 거, 그리고 내가 좀 시간을 낭비하면서 공부를 하진 않았는지, 저는 좀 단권화 하는 거에 좀 시간을 많이 낭비를 했는데 그렇진 않았는지, 내가 너무 기출에 나오는 것도 아닌데 과도하게 암기를 하고 있었던 거는 아닌지 뭔가 재차 점검을 하면 좋고, 이제 내가 떨어진 원인이 암기 부족이었는지 이해 부족이었는지, 그리고 기출 분석을 조금 좀 못했다든지 뭔가 문제를 많이 못 풀었다든지 이런 식으로 객관적으로 자신을 좀 돌아보면서 앞으로 이제 공부를 해 나가면은 좋겠습니다. 오늘 강사 선정 고민에 대해서 좀 도움이 많이 되셨을까요? 저는 다양한 강사님들을 경험해보면서 이런저런 장점이 있었고 이런저런 특징이 있었다는 걸 이제 알게 됐지만 이제 선생님들도 무조건 연팩만 이렇게 따라가기보다는 이제 뭐 문제풀이반을 좀 다양하게 풀어보고 문제 유형을 진짜 여러 가지 방면으로 생각할 수 있는 문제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좀 그렇게 따라가는 게 벅찰 수도 있어요, 초수 선생님들은. 근데 이제 벅찰 수도 있지만 내가 가능한 선 안에서 다양한 강사님들을 경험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구나, 이런 생각도 좀 해보시면 좋긴 할 것 같아요. 한 강사님을 파는 것보다 이제 다양한 강사님의 의견도 들어보면서, 대신 이제 내 주관이나 내가 암기하고 있던 그런 기본서는 흔들리면 안 되지만 그 기본서 안에서 추가가 될 뿐이지 이제 그런 주관들은 흔들리지 않되 많은 문제들을 경험해보는 것 또한 이제 실전 경험에서 아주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다. 일단 오늘은 강사별 특징과 이제 제가 들었던 강사에 대한 추천 영상을 좀 찍어보기는 했는데 앞으로 1차에 대해서 어떤 부분을 선생님들께 얘기를 드리면 좋을지 좀 고민이 돼서 뭔가 이런 부분이 궁금하다 싶은 것들은 좀 댓글로 알려주시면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이제 좀 소통하면서 이제 영상을 만들어 가고 싶은 생각들이 있어서 많은 소통을 위한 댓글을 부탁드립니다.
약 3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서 댓글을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이제 그 댓글에 답댓글도 드리지만 영상으로도 이렇게 많은 선생님들이 볼 수 있도록 참고할 수 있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그러면 저는 이제 엄마한테 전화가 계속 와가지고 오늘 하루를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이야기, 유익한 이야기들을 하는 걸로 해서 만납시다. 안녕! 엄마, 조심히 잘 갔다 와. 영상 남기고 있어. 재밌게 놀다 와. 조심해서 놀아.
어? 휴지 가져올까?
아니? 이것도 보고 싶어. 히트맨.
하트맨이요?
응.